사도행전 일흔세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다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사울의 악행을 보십시오. 우리는 사울 혹은 사도 바울에 관한 고정된 이미지, 즉 위대한 복음 전도자, 겸손한 하나님의 종, 복음의 논리적 체계를 확립하고 펼쳐 세운 신학자, 세상의 위협에 굴하지 않는 용감한 하나님의 사람 등의 수식어가 이미 머리에 박혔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그의 과거 행적마저도 그저 그런 일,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정도로 넘겨짚기 일쑤입니다. 그러나 엄밀히 따지자면 본문에 기록된 그의 행적은 마치 과격한 회교도들의 테러 행위와 다를 바가 없어요. 스데반에게 누명을 씌워 억울하게 처형당하도록 부추기고 동조한 일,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와 교인들을 향한 무시무시한 핍박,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신을 가리켜 죄인 중에 내가 괴수, 우두머리라 한 말은 과장법을 사용한 게 아닐 뿐더러 겸손한 척하려는 의도로 내뱉은 말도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진솔하게 내뱉은 고백이죠. 본문의 사울은 유대교에 헌신하는 중입니다. 자신의 행위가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확신했으며 자기가 하는 일이 하나님 나라인 이스라엘을 위한 선한 일, 옳은 일이라는 자부심도 있었죠. 여호와 하나님과 유대교에 대한 믿음이 모자라서 벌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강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에 앞장서서 그런 일을 감당했죠. 그러나 그의 강한 확신과 신념이 맺은 열매는 무엇입니까? 스데반을 죽이는데 적극 가담한 것은 물론이고 수많은 사람의 삶을 압박하고 파괴하는 것 이외에 다른 열매가 없습니다. 아니, 자신의 종교적 신념을 신나게 관철시킴과 동시에 유대교 안에서 승승장구하는 열매가 맺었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훗날 그의 권면대로 사랑과 생명의 열매를 맺는 삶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오로지 다른 사람에 대한 배제와 혐오, 압박과 폭력, 파괴와 죽음의 열매뿐이었죠.
참 무서우면서도 두렵고 씁쓸하면서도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작금의 기독교계는 회심한 사도 바울의 모습이 아니라 회심하기 이전의 사울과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보수와 근본주의를 표방하거나 오직 예수, 오직 성령을 내세우는 은사주의자들의 작태를 보십시오. 자신의 신념과 경험과 다르면 너무나 손쉽게 이단과 사이비 취급하며 배척하는 사람들, 자신이 신봉하는 교리와 한 글자라도 틀리면 쉽사리 혐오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래서 타 종교 시설을 파괴하는 일은 물론이고 타 종교인을 향한 폭력도 서슴지 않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인지 심사숙고해 봐야 합니다. 테러를 일삼는 과격한 회교도들과 그런 신앙인들이 다를 게 하나도 없어 보이죠. 그렇다면 기독교 신앙을 내세우면서도 혐오와 배제와 폭력을 남발하는 사람들은 아직 회심하지 않은 상태이거나 너무나 미성숙한 신자임이 틀림없습니다.